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광쌤 이광조입니다. 자, 2025학년도 6월 모평 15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그림과 같이 단색광 P가 매질 1, 2, 3의 경계면에서 굴절하며 진행한다. P가 1에서 2로 진행할 때 입사각과 굴절각 각각 1, 2, 세타 1, 2 이게 잘 주어져 있고요. 2에서 3으로 진행할 때 입사각과 굴절각 각각 3, 1, 3, 1 이렇게 잘 주어져 있고, 자, 3에서 다시 1로 요 1이 이렇게 기역 모형이죠. 그래서 3에서 1로 나갈 때는 굴절각은 세타 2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골라라. 자, 이런 뭐 파동의 굴절 문제는 누가 누가 빠르나죠? 그럼 우선 각도 크기로 보게 되면 뭐 이게 뭐 각도가 커지면 커질수록 빠른 거니까, 자, 1에서 2로 들어갈 때는 2가 각도가 더 크잖아요. 그럼 2가 더 빠른 거예요. 2 매질이 1 매질이 보다. 그 다음에 2에서 3으로 갈 때는 이쪽이 더 크죠. 이쪽이 더 크고 이쪽이 짧으니까 2가 더 빨라요. 뭐보다? 3보다. 그래서 2가 더 3보다 빠르다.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. 그래서 2하고 2가 제일 빠르고요. 이제 1, 3 비교하면 되는데 1, 3 여기서 비교하면 되거든요. 그죠? 그럼 요때 입사각하고 굴절 보면 이쪽이 더 빠르죠. 그러니까 1이 더 빠른 거예요. 1이. 그죠? 그럼 끝났어요. 그럼 어떻게 되냐면 2가 제일 빠르고 그 다음에 1, 그 다음에 3 이런 상황이 되는 겁니다. 다 됐습니다. 자, 그럼 기역부터 살펴볼게요. 자, P의 파장 물어봤어요. 보폭 물어봤습니다. 그러면은 1하고 2 중에서 누가 빨라요? 2가 빠르죠. 그러니까 2의 보폭이 더 길어야 됩니다. 그래서 1에서가 2에서보다 짧다. 맞는 내용 되겠고요. 자, 이제 빠르기로 물어봅니다. 속력은 1과 3을 비교하는 건데 1과 3 비교하면 1이 더 빠르죠. 1에서가 3에서보다 크다. 예, 이것도 맞는 내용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세타3와 세타2를 비교하는 겁니다. 자, 세타3하고 세타2 요거를 비교하면 되겠어요. 자, 그럼 여기서 잘 보면 요때 지금 세타3 들어갔을 때 요 3 매질에서의 요 굴절각이 세타1이거든요, 얘가. 그럼 여기서 요렇게 약간의 기하를 보게 되면 여기 이렇게 두 지금 요 평형선에서 요 각도랑 요 각도는 억각으로 세타1으로 갔죠. 그쵸? 그럼 여기서 세타1에서 이렇게 나갔을 때, 요, 지금 세타1으로 이렇게 입사했을 때 세타3로 되는 요, 즉 3에서 2로 갈 때 속력하고 세타 똑같이 세타1에서 입사했을 때 세타2로 가는 3에서 1로 가는 속력을 비교해 보면 돼요. 자, 그럼 다시 한번 3에서 2로 가는 속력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3에서 1로 가는 속력을 비교해 보면 여길 기준점에서 속력 변화가 누가 더 커요? 그렇죠. 얘가 훨씬 크죠. 얘는 더 빨라지는데 얘는 더 더 빨라지는 거니까. 그래서 이쪽 3에서 2로 가는, 3에서 2로 가는 세타3가 어떻게 세타2보다는 더 각도가 커져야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세타3가 세타2보다 크다. 맞는 내용. 그래서 정답은 기역, 니은, 디귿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습니다.